안녕하십니까, 퍼펫입니다.
네, 캐릭터 뽑기 한번 할게요.
아, 나는 왜 이렇게 안 들어와? 뭐야, 쟤.
댄디맨님.
어, 정립할 수 있네, 님.
네?
정립할 수 있잖아.
암살자.
어, 안 사실 내가 갖고 싶었던 건데.
그 님은 계속 여자만 나오다가.
아. 인디언도 여자 아니야?
난 오늘 죽지 않아.
아, 댄디맨 이상해. 아, 이상해.
머리 뒤쪽이 퍼핀인 줄 깎였어.
애니튜브 생성했어요?
와.
뭐, 암살자 눈이 안 보여. 대박.
<laughs> 근데 어떻게 하지? 나 변하면 치킨으로 변한다?
에?
맞아요.
치킨.
왜 치킨으로 변해요?
어, 저 사람도 그거다.
아, 맵 완전 작아. 이거 뭐야?
어, 저 사람도 님이랑 똑같은 거다.
뭐야? 어, 스케이트보드. 도준가? 저주. すごいですか.
아이템.
이쪽으로 숨자. 그쪽에. 어? 안 돼, 나, 아, 잠시만. 에, 나 여기 못 오지?
아.
아, 다른 사람 거 보기 없이?
님 보여주지 마요. 아, 진짜. 아, 방금.
아, 빨리 저주 상자를, 저주 상자를. 어? 자니님이 술래자 됐군요. 전 댄디맨입니다. 댄디, 댄디.
제발, 제발, 제발.
잠깐만, 이, 어, 저주 풀릴 때까지 됐어. 저주 풀렸어. 나 최후의 일 인자가 되겠어. 어, 자니님, 안 돼! 빨리 저주를 시켜! 안 돼, 이거 뭐야!
아, 제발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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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죽어라, 죽어라, 죽어라! 안 돼! 이거 말도 안 돼!
아, 나 왜 자꾸 나 맨날 첫 번째 걸리냐? 진짜 짜증나게.
댄디맨 이리 와! 나랑 똑같은 댄디맨 같은 애.
저 나간 다음에 바로 그
아, 시야저주 칼라스.
어디 가볼까요?
안 돼, 잠깐만! 전화 왔어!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제 퍼펫이었습니다. 아이.